나는 나는 장난꾸러기, 나는 나는 욕심꾸러기. 그러나 예수님을 알고부터 새 사람이 되었어요. 전도했어요. 찬송했어요. 기도했어요. 구원받았어요. 나는 나는 장난꾸러기, 나는 나는 욕심꾸러기. 그러나 예수님을 알고부터 새 사람이 되었어요. 예뻐졌어요. 착해졌어요. 사랑했어요. 은혜 받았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입니다. 여러분 혹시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인물을 알고 있나요? 모나리자를 그린 것으로 유명한 다빈치는 인류 역사를 바꾼 열 명의 천재 중 가장 창의적인 인물 일 위로 뽑힐 정도로 위대한 인물로 언급이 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명작인 최후의 만찬을 그릴 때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겠습니다. 다빈치가 최후의 만찬을 그릴 때에 있었던 이야기는 사람이 누구와 함께 있느냐에 따라서 그 얼굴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 사람의 선택이 어떻게 사람을 달라지게 만드는지 알아볼 수 있는 아주 귀한 이야기입니다. 최후의 만찬의 인물들은 모두 그 당시에 살아있던 사람들을 모델로 그려진 인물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후의 만찬이 완성되기까지 칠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 다빈치는 예수님의 모델을 선정하기 위해 수많은 청년을 만나보았지만 죄가 없고 순수하고 밝은 모습의 얼굴을 가진 청년을 만나는 것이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다빈치는 성당에서 기도하고 있던 열아홉 살의 한 청년을 발견했는데 그 얼굴이 예수님의 모델이 되기에 딱 맞다는 생각을 하여 예수님을 그리는 모델로 삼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얼굴을 그린 후에 또 다른 어려움이 찾아왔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배신한 제자 가룟 유다의 모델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스승을 은 삼십에 팔았던 비열하고 탐욕적인 얼굴을 가진 사람을 찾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절망에 빠져있던 다빈치에게 한 가지 소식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로마의 감옥에서 살인을 하여 사형 집행을 기다리고 있던 한 죄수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야말로 다빈치가 찾고 있는 배신자 가룟 유다의 모델이 되기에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다빈치는 즉시 로마의 감옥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악마처럼 파괴적이고 비열해 보이는 한 죄수가 마지막 사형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빈치는 이 사람이야말로 가룟 유다의 모델이 되기에 딱 맞다는 생각을 하고 잠시 사형을 미뤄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자신이 작업하던 밀란으로 옮겨서 최후의 만찬 그림을 완성하게 됩니다. 그림을 완성하고 나서 이 죄수를 다시 감옥으로 돌려보내려고 하는데 갑자기 죄수가 다빈치에게 다빈치 선생님, 저를 몰라보시겠습니까? 하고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봐도 기억이 나지 않아서 누구냐고 물어보았는데 그 죄수가 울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당신이 수년 전에 예수님의 초상화를 그리기 위해 썼던 모델입니다. 성당에서 기도하던 열아홉 살 청년, 순수하고 밝은 모습을 한 이 청년이 육 년 만에 범죄를 저지르고 사형을 기다리는 죄수가 되었습니다. 사람은 평소에 어떤 선택을 하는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자신의 의지를 누구의 편에 두며 살아가는지에 따라서 그 모습도 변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고 추하고 악한 생각만 하고 산다면 그런 얼굴이 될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는 하나님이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들어졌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에 머무르기를 좋아하고 찬양하며 기도하며 봉사하는 선한 삶을 살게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남을 미워하고 자신만을 위한 욕심을 가진 사단과 같은 생각과 행동을 하며 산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사단의 형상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며 어떤 행동을 하며 누구를 닮아가고 있나요?
우리 모두 사단보다는 선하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거울을 보며 누구의 형상을 닮았는지 살펴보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말씀과 기도와 예배를 통해 사단이 아닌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선한 하나님과 같은 모습으로 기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